어차피 이거 깨러 가야 되잖아요. 혹시, 아, 이거 좀 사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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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도 팔고요. 얘도 팔고, 얘도 팔 거예요. 이야, 씨, 돈은 장난 아니게 모였네. 아니, 저기요. 황금 호미를 얻었습니다. 아, 그래, 없어? 그럼 다 팔아도 되는 거야? 다 팔아도 된대. 또 나왔어? 아, 미안해. 내가, 왜- 와, 안 되는 이유가 있었네. 됐어. 이건 비상식량으로 좀 놔둘게요.
이야. 아, 슬라임 단단한 나무 금주개. 슬라임 단단한 나무 금주개. 슬라임 단단한 나무가 없어요. 이야, 됐다. 송로버섯이 근데 있나요? 제가? 어? 이거, 이거 번들! 아니, 송로버섯을 얻으려면은 돼지를 키워야 된대요. 아, 없어. 아, 저기요. 아, 오늘 화요일이라서 없어? 나 돼지 키우려고 했는데. 예. 그런 의미에서 광산, 광산에서 조금 만들게요. 아, 나 돌 많구나. 나무를 해야 되네요, 나무. 돌은 많으니까 나무를 열심히 하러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건 알죠. 돌, 구리 주개. 돌, 구리 주개. 구리 주개, 돌. 하나만 더 만들고, 얘도 만들어야 되는데. 용광로도.
오, 부화기도 있대요. 그 뭐냐, 돼지랑 오리 먼저 구매를 하고 로빈한테 가서 이거, 이거, 이거 살 거예요. 만들어 달라고 할 거예요. 음, 필요한 거 있어. 아, 돼지를 지금 못 사? 아, 안녕하십니까. 디럭스 닭장, 아니, 디럭스 외양간을 지어야 되잖아요. 나무 오백오십 개, 돌 삼백 개. 나무, 아. 둘 중 하나예요. 디럭스 외양간을 짓느냐, 아니면은 그거를 짓느냐. 둘 다 지을 수 있다고 하면은 디럭스 외양간을 먼저 지을 거예요. 돼지를 빨리 입양을 해가지고 저장고는 되고요. 디럭스 약간 나무 오백오십 개, 육백 개. 정, 정동석 안 갖고 왔어요. 아, 낫은 안 되는구나. 미친 척하고 곡괭이를 할까요? 진짜 미쳤다 생각하고 곡괭이 하거나 아니면 도끼를 하거나. 아, 도끼! 도끼를 합시다. 우선은 할 거는 없으니까 낚시를 해봅시다. 어. 이거 뭐야? 오, 해삼.
갑시다, 갑시다. 광산으로 갑시다. 근데 그 전에 조디한테, 조디가 근데 누구야? 그 할아버지가 아니네. 너가, 음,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구나. 구리랑 철이랑 좀 그걸 해야 되니까. 아, 정말 돈을 어떻게 많이 모아야지 저 금고를 해금을 하고 마을버스를 해야지 해골광산에 갈 수가 있고 이리듐을 얻을 수 있겠죠? 지금 저게 참나무잖아요? 그러면은 소나무도 심어야 되고 단풍나무도 심어야 된다는 말이잖아요. 오렌지, 석류, 여기 참나무들이니까 여기 밑에다가 여기 밑에다가 단풍나무, 단풍나무 한 줄 이렇게 합시다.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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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자러 가야 되네. 어, 갑니다. 가요, 가요. 가요, 아, 전야제 가야지. 전야제는 가야지. 어우, 황금도끼를 얻었다. 어쩔 수 없어. 그냥 내일 어차피 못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 뭐야? 우와. 뭐 얘도 구입부야? 다시 깨러 왔습니다. 아하이. 아, 아니네, 있네. 그러면은, 우와, 이게 뭐야? 이거 두 개도 기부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laughs> 이 친구는 여기다 놓을래요. 아, 허수아비라. 허수아비라.
여기다가, 아, 맞다. 저것도 해야 되잖아요. 아, 오, 그치, 그치, 이래야지. 어차피 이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뭘 심을 수는 없고, 아, 저 호박도 아마 내일, 다음 날이면, 내일이면 될 것 같거든요. Hello? 아, 구리 두 개도 들고 와야 돼. 아, 아, 왜 마을회관 정도는 갈 수 있게 해주면 안 되냐? 어차피 시간도 남으니까 여기를 밑에 거랑 간격을 좀 맞춥시다. 곡괭이가 있어야 돼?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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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흠흠. 아직이야. 한 오십 분 남았어. 아, 전야제 갑니다. 오, 오, 오. 유령 미료가 어디 있는데요? 아, 오. 어디로 가야 되는데? 우와. 안녕. 어디로 가야 되니? 어머, 거미가 있다.
오! 오, 황금 호박! 빠빠이, 안녕. 네. 오! 이게 무슨 일이야? 너 여기 있어라. 어, 얘 애기야. 여기다가 놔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어차피 물 뿌리게 못 쓰니까 금주개 가지고 와서, 금주개 가지고 와서 업그레이드를 해버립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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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쓰겠죠? 헤이. 오, 최강. 마지막 수입입니다. 가을의 마지막 날.